어, 이전에 부부상담 진행을 했을 때 일인데요. 이 남편분이 개인 상담 시간에 저한테 분명히 말씀하셨거든요. 사실 제가 아내한테 되게 되게 미안해요. 부부상담 회기가 되니까 끝까지 그 말 한마디를 꺼내시지 못했어요. 결국에 그 회기에서 또 아내분이 너무 실망하셨고, 사실은 그 말 한마디만 있었어도 이게 아내 마음이 굉장히 많이 풀리고 또 열릴 수 있었던 마음이 다시 다 닫혀버렸죠. 사실 이 남편뿐 아니라 꽤 많은 분들이 미안하다라는 그 한마디를 어, 어려워하세요. 왜 그럴까요? 그 속에는 몇 가지 심리적인 이유가 숨어 있어요. 첫 번째로는 자기를 보호하려는 방어적인 성향이 좀 강할 때 사과가 어려울 수 있어요. 사과는 내가 어떤 면에서는 틀릴 수 있음을 또 인정하는 행위잖아요. 자존감이 위협받는 느낌을 받게 되거든요. 그래서 어, 변명하거나 상대방 탓을 하거나 하면서 그 불편감을 피하려고 할 수 있어요. 두 번째로 이 남편분의 사례하고는 좀 다른 경우인데요. 어, 어떤 분들은 공감 능력이 낮거나 혹은 스스로가 느끼는 감정에 대한 인식이 어려운 경우에 미안하다라는 말의 필요성 자체를 잘 느끼지 못하기도 해요. 또 마지막으로는 완벽주의 성향도 작용할 수 있어요. 어, 누군가는 내가 실수했다, 이꼴 내가 흠집이 났다라고 경험하거든요. 이런 경우라면 미안하다라는 말이 분명히 쉽게 나오기 어렵겠죠. 하지만 진짜 사과는 단순하게 내 잘못을 인정하는 행위만이 아니에요. 내 마음속의 미안함을 내 스스로 존중하고 그 존중된 마음을 행동으로 옮기는 아주 성숙한 행위라고 볼 수 있죠. 내 마음속 깊이 미안함 담아만 두고 있는 분이라면 오늘 그 마음 존중해 주시고 존중된 마음 직접 표현해 보세요. 아마도 내게 소중한 상대방과 더 오래 함께 하실 수 있을 거예요.